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조철휘박사 통통통입니다. 자, 새벽 배송의 선두주자를 달고 있는 컬리, 회사명 이제 마켓하고 뷰티, 작년에 하반기에 이제 뷰티 해갖고요. 지금 마켓 컬리의 지금 매출 규모가 나왔는데 전년 대비 큰 폭의 30% 이상의 고속 성장을 했습니다. 자, 마켓 컬리는 지난 시간에 지금 방송했지만요. 2023년 초에 결국은 IPO 기업 공개 4조 5조 원의 기업 가치를 받다가 결국은 최종적으로 1조 원 전후까지 저평가돼서 기업 공개를 철회한 이후에 실적입니다. 자, 2022년 실적을 보니까요. 매출액은 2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거래액도 지난 2021년에 2조 원에서 2조 6천억 원으로 거의 30% 이상 고속 성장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2021년에 매출액보다도 지금 거래액도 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물론 이제 영업 이익은 아직까지 발생 안 했고요. 영업 손실 적자가 2,334억으로 한 7.2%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주목받고 있는 이커머스 새벽 배송의 선두주자로서 사실 기업 가치가 큰 폭으로 하락해서 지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매출 규모는 큰 폭에 올라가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작년 4분기 정도에 시작한 뷰티컬리 하면서 뷰티컬리가 매출액 상승에 큰 역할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은 중요한 건 이제 매출도 올리지만은 투자를 받아서 우리가 스타트업 A, B, C 시리즈 투자를 받아서 어느 시점이 되면은 기업 공개 IPO를 해서 공모주를 해갖고 기업의 어떤 가치를 올려서 시드머니 창출하면서 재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유동성 자금이 올해 1월에 철회하면서 멈췄는데 지난 2022년에 받았던 유동성 자금 4천억 정도가 상반기에 있었고 이미 2022년 말에 1,950억 원으로 지금 줄어드는 상황, 유동성 자금은 지금 갖고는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실탄을 계속 장전을 해야 되는데 실탄 장전에 어려움은 많이 있습니다. 이미 현금 보유액이 줄어든 상황에서 2022년 계획했던 대로 2023년 장지동의 물류센터는 6월 상반기에 이제 일단은 클로징하고요. 계획했던 대로 창원의 물류센터 한 14,000평 정도 되나요? 14,000, 5,000평 정도 지금 4월에 이제 스타트할 걸로 예상되고요. 또 그 이후에 곧바로 평택의 물류센터 한 46,000평, 연면적까지 다 하면 한 6만 평 정도 규모가 되기 때문에 이 두 수도권의 거점과 지방권의 거점 분산해서 지금 스타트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걱정이 되는 건 뭐냐면은 기업의 창업자들이 스타트하면서 자기의 지분 구조를 갖다가 잘 배분해서 제 투자를 받아서 ABC 시리즈 투자를 받아서 진행해야 되는데 이미 김수아 대표는 많은 지분을 줘서 본인이 방어할 수 있는 투자 지분은 5% 전후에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신규 투자처 확보의 어려움이 2023년 상황에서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2022년 하반기에 글로벌 금융위기 맞물리고 또 지금 연준의 금리 상승에 거의 1년 동안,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금융시장의 투자가 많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스타트업에도 지금 어려움이 많이 있는 것이 이 현 상황이죠. 이미 컬리에 대해서는 중국계 자본, 세쿼이아 캐피탈, 힐하우스 캐피탈 등 외국계 투자자들이 이미 50% 과반수를 넘은 상황에서 지금 재투자를 받을 상황은 앞으로 좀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이커머스에서 주목하고 강조하는 게 이 내용입니다. 공헌이익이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공헌이익은 매출액에서 변동비를 뺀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수익 구조는 나옵니다. 근데 기업은 고객 수가 지금 한 컬리가 1,100만 명 넘어서 1,200만 명 정도 회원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새벽 배송의 선두주자로서 그만큼 이커머스의 새벽 배송의 식품에 관련된 건 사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재투자에 대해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투자를 갖다가 받은 이익이 아닌 매출에서 변동비를 차감한 금액은 이미 4년 연속 지금 공헌이익은 증가세 플러스를 나타냈고요. 또 2022년 1년 동안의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보니까 공헌이익은 전년 동기간 3배 이상 큰 폭의 지금 성장을 나타냈고 2022년 4분기에서는 5배 이상의 공헌이익이 지금 플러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누적된 투자, 지금 투자 받아서 적자에 관련된 누적액도 거의 1조 원에 가까운 누적 적자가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이 상황에서 어떤 실탄을 어떻게 장전할까, 이 부분 좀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새벽 배송에서는 물류 거점은 최다 거점을 좀 확보했습니다. 창원 평택 물류센터, 테크 인력 채용 등 투자를 받아서 이미 2022년에 진행한 것은 예정대로 지금 가고 있고요. 충청권, 대구, 부산, 울산까지 새벽 배송 권역을 갖다가 확대해서 지금 진행 중입니다. 대다수의 지금 대기업군이라든가 유통강자들이 아니면은 또 편의점의 BGF도 그렇고 지금 새벽 배송에 진출했다가 물량 확대라든가 수익 구조 개선이 안 되다 보니까 대다수는 지금 철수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유일하게 새벽 배송의 삼두마차, 대표적으로 마켓, 컬리, 오아시스, 쿠팡 다양한 기업 중에서 지금 이 기업은 가파른 상황에서도 지금 계속 도전과 성장을 지속적으로 있습니다. 자, 이미 2023년 1월 초에 IPO 상장을 철회했지만요. 다시 재장전해서 조만간에 빠른 시일 안에 또 금융상이나 투자 리스크가 많이 지금 호전되면은 다시 준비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보면서요. 자, 마지막 포인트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난 5, 6년 동안 2014, 15년에서 이제 새벽 배송을 갖다가 이제 시작해서 계속 매출 규모는 큰 폭의 지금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2조 원대 매출 올라갔고 2조 6천억 원대 거래 금액이 지금 단독 1위로 좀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가능성 올해도 계속 올라갈 것 같고요. 지금 공헌이익은 이미 4년 전부터 계속 플러스 성장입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받아서 인프라 확대하고 사람 뽑고 이런 비용이 결국은 투자가 들어가지 않는 전제에서는 매출에서 비용을 뺀 금액은 올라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수익 구조라든가 관련된 비용 구조를 어떻게 하자냐, 지금 임원진들이 많이 고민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는 인건비 증가라든가 마케팅 비용이, 사실 이커머스 기업들은 투자 어떻게 보면은 자동화가 다 안 되기 때문에 현장에 인해 전술로 지금 투자해서 물건을 갖다 피킹해서 출고해서 재합포장하는 게 아직까지도 많이 지금 고비용 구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류 거점을 새로 신설했기 때문에 이와 맞물려서 효율성을, 생산성을, 수익 구조로 올리는 이 효율적인 추세로 어느 정도 비용 구조를 절감하느냐. 지금 마케팅도 컬리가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기존만큼 마케팅 비용을 많이 안 들여도 지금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매출과 실적은 상당히 지금 호전돼서 좋은 반응은 있지만은 갖고 있는 유동성 자금이 없습니다. 2천억 미만의 지금 적게는 1,500억 정도 규모이기 때문에 이게 올해 1년 안에 버틸 수 있을까? 아니면은 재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지금 투자를 받을까? 갖고 있는 지분은 한정적이기 때문에요. 그러면 가장 빠른 방법은 IPO, 기업 공개를 내서 공모가를 해서 어떤 투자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진짜 가치를 올려서 가야 되는데 올해 2023년도 금융시장, 투자시장이 아직까지 상반기 조심스럽게 좋지 않고 하반기도 연장으로 이어질 것 같아서 이 상황 한번 주목하면은 빠르면은 2024년을 목표로 아마 IPO 기업 공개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조철휘의 통통통 속보로 컬리가 매출 규모 상황은 상당히 좋아졌는데 실전 장전을 어떻게 할까 이 부분 한번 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에는 오아시스 편 방송하겠습니다.